안녕하세요. 김지연입니다. 음, 제가 오늘 오전부터 어머님 몇 분을 만나 뵙고 심리코칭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저에게 뜬금없는 질문을 하셨어요. 아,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거 궁금해 하시겠구나 싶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마음숲 심리코칭의 김지연이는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달라요? 마음숲 심리코칭의 김지연 선생은 다른 심리상담센터랑 어떻게 다르게 하는 건가요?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구체적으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제가 다른 심리상담센터에서 십 회기 상담 받았습니다. 그런데 상담받는 동안에 그 상담하시는 분이 갈피를 못 잡는 것 같은 기분이 좀 들어서 신뢰가 안 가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다른 곳에서도 심리상담 받았습니다. 근데 박사님은 육 회기 만에 해결하신다고 얘기하십니다. 저는 그걸 믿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보통 심리상담 이 년 받거나 삼 년 받거나 그러지 않나요? 삼 년 정도 받아도 이거 뭔가 치유됐다 이렇게 느끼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여섯 번 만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신다고 자신 있게 얘기하시는지 전 그게 처음에 많이 의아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김지연이가 하는 방법은 코칭입니다. 그 이유는 자기주도 학습시키기 때문입니다. 자기치유라는 말은 그 말에 의미가 고스란히 다 담겨 있습니다. 스스로 치유하시도록 저는 가이드해드릴 뿐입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오셔서 폭풍같이 쏟아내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이러지 않으셔도 이번 주 숙제는 이거입니다. 어머님, 이번 주 숙제 해주십시오. 그러면 그 숙제를 하십니다. 하시다가 힘드시면 카톡을 보내주시기도 합니다. 박사님, 이런 이런 상황입니다. 제가 눈물을 흘리려고 해도 눈물이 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카톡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럼 전 그때 그대로 제 답변을 달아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보시다가 느낌이 올라오면 그 느낌을 충분히 느껴주십시오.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 자, 저에게 상담을 오시면 첫 번째 하셔야 될 일은 책을 많이 읽으셔야 되는 겁니다. 거의 전문가에 가까울 정도의 책들을 읽으시고 그 책을 리뷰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책 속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어머님 스스로 인사이트를 얻으실 때까지 저는 옆에서 조금씩 조금씩 추임새를 넣어드릴 뿐이고, 이걸 깨닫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깨달으실 수 있도록 제 사례를 말씀드리기도 하고, 또는 깨달으실 수 있도록 자연현상 혹은 기독교를 믿으시는 분들은 성경을 인용하기도 하고, 불교를 믿으시는 분들은 불경 또는 부처님의 말씀을 인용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인용해서 이분이 그 책 속에 나와 있는 내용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가이드 해드립니다.
자, 여섯 번의 상담이 끝났습니다. 모두 해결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그 어머니께 드린 말씀을 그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린 인생이라는 삶, 인생이라는 이 학교를 살면서 빗줄기도 맞아야 되고 눈이 오면 눈도 맞아야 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설마 나만 피해서 비가 지나가지는 않습니다. 눈이 내리면 눈도 맞아야 됩니다. 우리가 육신을 이렇게 입고 살아가니까 몸을 많이 쓰면 통증을 느끼는 게 당연합니다. 마음이 너무 고단하면 마음이 가끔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육 회기 심리코칭이 끝나고 나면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비가 오는데 그 오는 비 때문에 괴롭지는 않습니다. 눈이 옵니다. 눈을 맞으면서 처량하지 않습니다. 파도 쳤습니다. 바지가 젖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내 삶이 불쾌하거나 불행하지 않습니다. 이게 제가 하는 심리코칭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시각이 달라지는 겁니다. 저하고 육회기를 만나고 나면 이게 달라지는 거고, 그 시각이 달라지고 나면 지금 내게 벌어지는 이 현실, 아이가 등교 거부하고 있고 아이가 자퇴를 하려고 하고 있고 품행장애적인 측면의 행동을 하고 있고 이 모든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이 현실을 바꾸겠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 현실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달라지고 내 마음이 달라지면서 아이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아이와 소통이 이루어지면서 심리의, 심리 코칭은 이렇게 끝이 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대체 김지연이 어떻게 하길래 육 회기 만에 해결을 하고 왜 이렇게 유튜브 댓글에는 기적과 같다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도대체 저 사람은 어떻게 하는 걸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도 전화하셔서 거기 심리코칭 비용 왜 이렇게 비쌉니까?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오십 분 코칭하고 종치면서 나가십시오 해본 적 없습니다. 짧게는 한 시간이지만 한 시간 이십 분일 때가 많고 한 시간 사십 분일 때가 많고, 오늘 조금 전에 김해에서 올라오신 분은 김해에서 네 시간 올라오셨다고 운전하셨다는 그 이야기 듣고 제가 두 시간 동안 코칭해서 일정 부분 오십 퍼센트 답을 드리고 그리고 보내드렸습니다. 많이 다릅니다. 저한테 무엇이 다르고 왜 다르냐고 물으신다면 시작부터 끝까지 다릅니다. 저희는 매뉴얼도 없고 각자 각자 가지고 오는 사연에 맞춰서 저는 그분들에 맞춰서 매뉴얼을 짤 뿐입니다. 그러니까 백 명이 다녀가시면 백 개의 매뉴얼이 나오는 거고 시간도 다 다릅니다.
아파서 죽겠다고, 나 지금 살려달라고 눈물에 콧물에 쏟는 어머님을 앞에 앉혀두고 어머님 뒷분이 기다리시니까 그만 나가주시죠. 이 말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길게는 네 시간을 만난 고객도 있습니다. 그래야 되는 고객을 만날 땐 뒤에 스케줄을 잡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상담 스케줄을 잡기가 이렇게 어려운 건 실제로 케이스가 너무 많아서라기보다는 이런 케이스 케이스마다의 시간을 고려하고 잡는 스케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힘이 많이 듭니다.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육 회기 심리코칭 끝나고 나면 끝난 후에 그때부터 죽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 치유는 계속되어져야 하는 작업입니다. 지금 당신은 누구를 사랑하고 있나요? 바이런 케이티의 책 속에 제가 오늘 이 책을 어떤 어머님께 교재로 내드렸더니 박사님 이 책 속에 이렇게 자기 안에 자기 탐구, 자기 치유를 해나가는 과정이 너무 행복하다고 나오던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네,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육 회기 심리코칭이 끝나고도 죽을 때까지 자기 치유를 해나가면서 내 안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고 꺼내보면서 내 안에 있는 에고적인 괴로움들을 덜어낸다는 건 그 어떤 것보다 행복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드리는 겁니다. 저는 자기주도 학습의 길잡이를 터, 터드리는 것뿐이고 어머님들은 육 회기가 끝나고 이 작업을 계속해서 해나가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어머님들이 육 회기 심리코칭 받고 나가서 누군가를 상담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는 건 조금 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많이 다릅니다. 저는 그저 가이드해드릴 뿐입니다. 일반적인 therapist랑 다르다는 거, 이것을 알고 연락 주셨으면 합니다.